돌려받기도 힘들고 내 실수라 누굴 원망하기도 민망한 착오 송금. 많이 발생한 요일, 시간대가 있다. 요일상 금요일, 하루 중에서는 오후 2에서 4시 사이 가장 많이 발생했다는 예금보험공사 분석 결과가 나왔다. 착오 송금인 유형 1위는 50대 여성, 이어 30대 남성, 40대 남성, 50대 남성 순. 경제활동이 활발한 만큼 실수도 잦았다. 예보는 지난달 말까지 총 23,718명이 반환지원 신청을 심사해 이 중 7,015명에 86억 원을 돌려줬다. 이 가운데 23명은 1,000만 원 넘는 돈을 잘못 보냈는데 총 6억 5천만 원 상당에 이른다. 절차에 따라 무사히 돈을 찾은 10건 중 9건은 자진 반환 형식으로 원만히 해결. 반면 285명은 지급명령, 88명은 강제집행 등을 통해 겨우 회수했다. 착오 송금의 60%가 계좌번호를 잘못 쓴 경우, 동명이인, 비슷한 이름으로 송금한 것도 16.4%에 달했다.